안녕하세요. 그린나래TV 그린나래산부인과 원장 박영신입니다. 오늘은 비타민 B9 엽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면 왜 제가 비타민 B 영양제를 활성형으로 복용할 것을 권장했는지 이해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럼 함께 보실까요? 비타민 B9은 수용성 비타민 중 하나로 엽산이라는 이름으로 더 많이 불려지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folate 또는 folic acid가 혼용되고 있는데요. 정확히 말하면 folate는 음식에 들어있는 천연 성분을 말하는 것이고 folic acid는 이것을 좀 더 안정적으로 만든 영양제에 들어있는 합성 성분을 말합니다. Folic이라는 말은 엽산이 녹색 채소에 많이 들어있어서 라틴어로 잎이라는 뜻의 folium에서 유래했습니다. 엽산은 여러 대사에서 메틸기, 메틸렌기, 포름기 등 탄소 그룹을 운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DNA나 RNA 합성에 관여하기 때문에 세포의 분열과 성장에 중요하겠습니다. 또 호모시스테인 대사에 관여하고요. 신경 전달 물질의 합성에도 필요합니다. 또 비타민 B12의 활성화에 관여하겠습니다. 전에도 몇 번 나왔던 그림인데요. 우리가 엽산을 복용하게 되면 몇 단계를 거쳐서 활성형인 5-methyl tetrahydrofolate로 전환이 됩니다. 여기에 여러 효소들과 조효소들이 필요한데요. 비타민 B6도 필요하고 MTHFR이라는 효소가 마지막 단계에 작용하고 있고 여기에 필요한 조효소가 바로 비타민 B2에서 만들어지는 FAD가 되겠습니다. 이 5-methyl tetrahydrofolate는 메틸기를 비타민 B12에게 줘서 비타민 B12를 활성형으로 만들어줍니다. 메틸코발라민이 바로 활성형 비타민 B12입니다. 그리고 다시 메틸코발라민은 메틸기를 호모시스테인에게 줘서 메티오닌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이 호모시스테인이 몸에 많이 쌓이면 안 좋다고 했죠. 호모시스테인을 없애는 또 다른 방법은 시스테인으로 전환시키는 것인데 이때도 비타민 B6, 6가 필요합니다. 이 시스테인이 바로 항산화제의 황제인 글루타치온을 만드는 재료로 쓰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이클이 잘 도는 게 항산화에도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메티오닌은 우리가 단백질을 먹으면 소화돼서 나오는 아미노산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으면 호모시스테인이 많이 생기니까 좋지 않겠죠. 단백질을 많이 먹을수록 비타민 B, E, 6, 9, 12가 많이 필요하겠습니다. 여기 빨간 글씨로 MTX라고 쓰여 있는데요. 메토트렉세이트의 약자인데 항암제의 이름입니다. 항암제로도 쓰이고 자궁의 임신 초기에 수술 없이 녹여서 없애는 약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이 엽산과 구조가 비슷하게 생겨서 dihydrofolate에서 tetrahydrofolate로 전환시키는 효소의 작용을 억제하므로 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빠르게 성장하는 암세포나 배아세포의 증식을 억제함으로 치료 효과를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생각하면 엽산이 그만큼 세포의 성장과 증식에 중요한 것을 알 수 있겠죠. 이것은 메틸기의 이동을 좀 더 자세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 CH3가 메칠기인데요. 엽산이 메칠기를 비타민 B12에게 주고 비타민 B12는 이것을 다시 호모시스테인에 붙여서 메티오닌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엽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은 땅콩, 해바라기씨, 렌틸콩, 아스파라거스, 시금치, 브로콜리, 동물의 간, 치즈, 계란 등이 되겠습니다. RDA는 성인이 400 마이크로그램, 임신 시 600 마이크로그램 정도 되어 있고요. Upper limit를 1000 정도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물론 나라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이 1000 마이크로그램 이상은 넘지 않는 게 좋겠다고 한 것은 뒤에 나올 독성 문제 때문입니다. 엽산 결핍으로 올 수 있는 증상으로는 설염, 혀가 붓는 증상, 설사, 피로, 성장 지연 등이 올 수 있고요. 신경 전달 물질의 합성에 관여하기 때문에 우울증 등이 올 수도 있습니다. 또 적혈구 합성에도 중요하기 때문에 빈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증가해서 심혈관계 질환, 또 뇌혈관 질환 등이 위험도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임신 시 산모의 엽산 결핍은 신경관 결손, 심장 기형, 자폐 등의 태아 기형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임신 전부터 복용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또 엽산이 정자나 난자의 생성에 중요하기 때문에 결핍 시 불임이나 유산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암을 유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엽산은 수용성이라 소변으로 잘 빠져나가기 때문에 독성은 흔하지는 않고 음식을 많이 먹어서는 올 수 없습니다. 대개 합성 엽산을 고용량으로 장기간 복용했을 때 올 수 있는데요. 비타민 B12가 낮을 때 오는 신경염, 인지장애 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 활성형 엽산이 수용체에 붙는 것을 오히려 방해해서 활성형 엽산이 뇌로 들어가는 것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엽산을 활성형으로 바꾸는 효소에 결함이 있는 경우에 더 잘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세포의 빠른 성장을 촉진해서 암을 오히려 키울 수도 있다는 주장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전립선암의 위험도를 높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엽산도 피검사로 결핍 정도를 검사할 수 있습니다. 저희 피검사 결과인데요. folate가 27.1 나노그램 per 밀리리터로 정상보다 약간 높게 나왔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22명의 환자분들의 엽산 수치를 검사했는데 평균은 11.57이었고 한 명이 정상에 못 미치는 결핍으로 나왔습니다. 엽산 결핍 자체는 흔하지는 않은데 문제는 엽산을 활성형으로 만드는 효소에 결함이 있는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MTHFR 효소인데요. 이 효소를 만드는 유전자에 돌연변이가 있어서 효소의 활성도가 많이 떨어지게 되면 엽산 수치는 높아도 그것을 활성형으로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사이클이 잘 안 돌아가게 됩니다. 그 외에도 여러 methylation에 문제가 오기 때문에 불임이나 유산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엽산을 무조건 고용량으로만 드시지 말고 유전자 검사를 정확히 해보시고 꼭 필수적으로 활성형 엽산인 5-methyl tetrahydrofolate를 복용해야 합니다.
MTHFR 유전자는 1번 염색체에 위치하고 있는데 두 군데 C677T와 A1298C 위치에 염기 서열의 변형이 효소 활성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MTHFR genotype에 따른 효소 활성도를 보시면 CCAA가 정상으로 활성도를 100%라고 하면 TTAA는 25%밖에 안 됩니다. 그 외의 조합에서도 효소 활성도가 조금씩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런데 이 TT 돌연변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한국인 중에는 33%에서 51%까지 꽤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병원에서 시행한 MTHFR 유전자 검사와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분석해 보았는데요. 총 36명 중 TT를 갖고 있는 분들이 7명으로 20% 정도 되었고 정상에 비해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확실히 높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호모시스테인이 높으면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도를 높인다고 했는데요. 15 이하를 정상으로 보고 있는데 ideal하게는 10 이하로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167명의 환자 통계를 보시면 나이를 먹으면 좀 올라가는 경향이 있고 반 정도가 10 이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한 환자의 검사 결과를 보시면 53세 남자 환자로 이분은 아까 엽산 결핍이 있던 유일한 분인데요. 유전자형은 나쁘지 않은데 확실히 엽산 자체가 부족하다 보니까 호모시스테인이 16.5 정도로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환자는 17세 남자 환자로 엽산 수치는 정상이지만 유전자형이 TT로 안 좋습니다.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17.2로 높게 나오죠. 나이가 적다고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꼭 유전자 검사와 호모시스테인 검사를 해보시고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는 분은 활성형 엽산을 복용해야 합니다. 물론 유전자 돌연변이가 없는 분들은 일반 엽산으로 드셔도 되겠습니다. 이것은 임산부들이 많이 먹는 종합 영양제인데요. 엽산이 800 마이크로그램 정도로 용량은 높지만 활성형이 아닙니다. 나머지 비타민 B군들도 모두 활성형이 아닙니다. 비타민 C나 D도 용량이 너무 적고 E는 천연이 아니라 합성입니다. 여러 가지 많이 포함은 시켜놨는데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영양제입니다.
이것은 비타민 B, E, 6, 9, 11을 모두 활성형으로 해서 모아놓은 제품입니다. 아까 그 사이클을 잘 아는 사람이 만든 것이죠. 그런데 엽산이 5000 마이크로그램 정도면 용량이 너무 쓸데없이 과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복용하고 피검사를 한 것입니다. 5-메틸 테트라하이드로폴레이트가 활성형 엽산이 되겠고요. 줄여서 쿼트리폴릭이라고도 하는데 4세대 엽산이라는 의미입니다. 400 마이크로그램 정도 들어있는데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제품도 쿼트리폴릭으로 555 마이크로그램 정도 들어있네요. 엽산은 주사제제는 없습니다. 경구용 영양제로 꾸준히 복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강의가 좀 길었죠? 엽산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만큼 할 얘기가 좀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비타민 B 마지막 시간으로 비타민 B12, 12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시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